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세운 집 무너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주의 말씀 듣고도 행치 않는 자는 모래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힐 때 모래 위에 세운 집 크게 무너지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상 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아멘. 내 물건은 다 소중한 것이지만 상대적으로 더 소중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이유는 비싼 값을 치르고 산 물건일 경우에 대부분 아주 소중하게 여기게 되죠. 요즘 스마트폰이 없으신 분들이 거의 없으시니까 스마트폰 예를 들어보면 쉽게 공감이 갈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을 구매해서 오랜 시간 사용하다 보면 아무리 조심히 다뤄도 사용했던 흔적들이 남게 됩니다. 그리고 심하게 충격을 받은 적이 있다면 액정이나 스마트폰 겉면에 파손된 흔적이 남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스마트폰을 다루는데 조심하는 정도가 처음보다는 약해지게 마련이죠. 스마트폰을 처음 사서 정말 먼지 하나까지도 바람을 후 불어가면서 새 것으로 유지하려 하고 깨지기 쉬운 유리잔처럼 정말 조심스럽게 다루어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고가의 새 물건을 갖게 되면 일단 기분이 좋아지죠. 그런데 지나치게 소중하게 다룬다거나 그것에 집착하기 시작하면 그 물건 때문에 마음이 얽매이기 시작합니다. 정말 큰 마음 먹고 명품 구두를 하나 사서 처음 신고 엘리베이터를 탔는데 갑자기 한 무리의 사람들이 엘리베이터에 탑승하기라도 하면 다른 것보다도 아, 내 명품 구두를 밟히지 않을까 하는 근심이 생기고 구두가 밟히지 않기 위해서 안절부절 못하게 되는 이런 경우를 상상해 보신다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아무리 비싸고 좋은 것이라 할지라도 그리고 굉장히 소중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지나치게 집착하게 되면 불필요한 근심에 사로잡히게 되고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뒤죽박죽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는 초대교회의 유대인 기독교인들이 그와 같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들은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요, 그리고 율법을 수여받은 하나님의 자손이라는 소위 선민사상을 가지고 자신들의 정체성을 지켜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셨다 하는 이 믿음을 갖게 된 것은 너무나 소중한 일이고 감사한 일인 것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그 선민사상이 엉뚱한 집착으로 바뀌게 되는 순간 그 감사했던 일들이 오히려 신앙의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셨다 하는 것을 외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증거라고 생각한 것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할례였던 것이죠.
초대교회 당시 유대인 기독교인들의 문제가 여기서부터 발생했습니다. 자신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할례를 받은 자라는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신분을 나타낼 수 있는 확실한 외적인 증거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선택해 주신 것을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주신 율법에 순종하며 기쁨으로 살아갔다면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며 할례도 받았다는 것에 집착한 나머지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따르는 데는 소홀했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순종하지 않으면서 아브라함의 후손이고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나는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선민사상, 이 잘못된 선민사상에 빠져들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사실에 대해 못마땅하게 여기면서 그들에게 할례를 받도록 강요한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자들을 향해 말하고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때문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오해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율법의 행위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이 말씀을 행위와 믿음을 이분법적으로 이해하는 그런 실수를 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위는 나쁜 것, 믿음만이 좋은 것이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바울이 율법의 행위라는 말을 할 때는 이것은 율법 전체를 지키는 행위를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할례의 의미로 말을 전하고 있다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하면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너희가 의롭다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 말씀은 율법을 혹은 율법의 행위를 버리라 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라 할례를 받았다고 자랑질하면서 율법을 버린 너희가 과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다고 할 수 있겠느냐? 그런 할례는 너희를 의에 이르지 못하게 한다라는 의미를 담고 우리에게 전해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은 우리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도록 이끄는 인도자와 같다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 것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간다 하는 것은 분리될 수 없는 동전의 양면과 같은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행위는 버려도 믿음만 붙들고 있으면 의에 이른다라고 손쉬운 복음으로 변질시켜 버리곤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반대로 말하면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이죠.
할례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하나님을 믿어 구원에 이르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간과해서는 안 될 것은 우리가 육체의 본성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능력도 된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증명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